지금 어떤 일 하고 계세요?
저 변호사입니다.
투자자문, 공모주 투자하고
제약회사 영업 다니고 있습니다.
회사 대표,
법무법인 직원입니다.
지금까지 자산을 어느 정도 모으셨을까요?
저는 부침이 심한데요. 많을 때는 한 백억도 있었고.
어떻게 하면 백억을 버실 수 있었어요?
백억 벌 수 있습니다. <laughs>
하시는 업무와 연차가 궁금합니다.
변호사 업무하고 있고 이 년 차입니다.
로펌에도 규모가 있을 텐데 대형, 중형, 뭐 소형 중에 어떤?
소형이나 중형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변호사 하면 연봉이 굉장히 높다고 알고 있어요. 어느 정도 받으세요?
세전 한 칠천 정도.
그럼 기대한 연봉을 좀 수령하고 계신 걸까요?
막상 일을 해보니까 일한 거에 비해서는 이제 좀
아... 야근이 많아요?
거의 매일 한다고 봐요. 주말 포함해서. 소속돼 있는 데는 해당되는 사건들을 처리해야 돼서.
향후 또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다른 일을 하고 싶습니다. 카페나 다른 거를.
커피숍이요.
사장님이세요?
네.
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일 년?
수입이 어떻게 되세요?
팔백에서 천이백 아래.
그럼 나중에 선생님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건물 한 사 층짜리 올려가지고 일 층에는 커피숍하고 이 층에는 술집하고 삼 층에는 노래방 하는 게 꿈이에요.
분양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일을 한 거는 십 년이 넘었습니다.
저희가 연봉을 여쭙고 있어요.
프리랜서 개념이라서
작년 기준으로 어느 정도 버셨다?
한 팔천?
지금 삼십 대 중반 후반 정도.
오십 대.
모으신 자산의 규모도 좀 알 수 있어요?
노후 준비는 월세 받는 거 이런 것들을 해놓은 상황이니까 부동산 가치로 따진다면 십억 이상은 되겠죠?
업무가 좀 만족도가 높으신가 봐요?
시간대는 자유롭긴 하니까 자기가 관심을 좀 가진다라고 하면 나쁜 직업 같진 않아요.
네.
영업이니까 어찌됐든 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친구들이 좀 도전을 해보면 아마.
제약회사 영업 다니고 있습니다.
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삼 개월 정도.
연봉이 어떻게 되세요?
사천팔백입니다.
제약회사 영업은 성과급이 많다고 그러잖아요. 포함하면 어느 정도 기대하면 될까요?
신입이어서 아직은 성과까지 모르겠는데 많이 받으시는 분들의 일 년 차부터 한 육, 칠천 정도 포함해서.
제약회사 영업 하시면서 장점 하나 단점 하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장점이라면 하는 만큼 나온다는 거, 단점이라면 해도 안 나올 수도 있다는 거. <laughs>
웹개발 이 년 차.
기업 규모를 또 알 수 있을까요?
이십 인 정도. 네네.
중소기업이신 거고 연봉을 좀 알 수 있을까요?
삼천오백.
전공도 컴퓨터공학과.
본전공은 역사, 복수전공으로 소프트웨어 쪽.
직장 만족도 오 점 만점에 나머지 이 점 어떤 이유일까요?
삼 점. 좀 더 업무 강도나 배울 수 있는 게 많은 곳으로.
내부 통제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일 년 오 개월 정도 됐습니다.
지금 연봉이 어느 정도죠?
사천 후반 정도 됩니다.
지금 속한 기업이 대기업, 중견, 중소 중에 어디에 속하나요?
중견이요.
일하시면서 장점 하나 단점 하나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장점이라고 하면 이 연차에 배울 수 없는 것들을 다양하고 폭넓게 배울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. 왜냐면 그런 권한이 있으니까. 단점이라고 하면은 범위가 워낙 넓다 보니까 초년생이 습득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다.
변호사입니다.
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?
이 년 차?
연봉이 그럼 어떻게 되세요?
<laughs> 연봉이요? 일억 정도.
저희가 들으면 아는 그런 대형 로펌인가요?
대형까지는 아니고 작진 않은?
얼마나 공부하셔서 변호사 되신 거예요?
로스쿨 삼 년 다녀서.
일주일에 보통 직장인은 사십 시간 일하는데 변호사분들은 어느 정도 일하세요?
주말 출근 하루는 거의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. 여덟, 아홉 시까지 야근하는 게 한 일주일에 네다섯 번?
네다섯 번?
네. <laughs>
변호사를 돼보니까 만족도는 어때요?
높은 편이에요. 이직도 조금 자유롭고 배울 만큼 제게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일하고 있다 하는.
근데 주변에 보면은 변호사가 앞으로 전망이 안 좋다 이런
네, 맞아요. 그래서 뭔가 전문 분야 개발이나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괜찮지 않을까요? 그렇게 믿어보려고요.
변호사.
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한 삼십 년?
연봉 수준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?
개인 사업자니까 불규칙적이죠.
작년 기준으로
한 오백에서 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사건이 있는 달도 있고 없는 달도 있고.
가장 많이 벌었던 해가 있다면 어느 정도?
글쎄요, 한 이억 정도 됐다고 볼 수 있나요?
변호사 삼십 년 하시면서 장점 하나 단점 하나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단점은 전화 받기가 좀 힘들다는 거. 항상 신경 써서 들어야 되니까. 장점은 시간을 좀 남들보다 신축성 있게 이용할 수 있다는, 일을 몰아서 할 수 있고 몰아서 쉴 수 있으니까.
삼십 년 이게 일하시면서 어느 정도 모으셨을까요, 자산을?
중간에 사고도 좀 많이 있고 해가지고 아파트 하나 있고 시골에 전원주택 하나 있고 이 정도.
만약에 시간을 돌려서 다시 직업을 선택할 수 있다면 변호사를 선택하시겠어요?
좀 창의적인 일을 해보고 싶어요. 기획하고 뭐 그런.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는 변호사나 의사가 좋은 직업인데 지금은 그게 아닌 것 같아요.
아이티 교육 쪽 비즈니스를 좀 하고 있고요. 회사 대표.
회사 업력이 어떻게 될까요?
육 년 차.
이전에는 직장인이셨나요?
네네.
아무래도 좀 업무 강도가 높아진 거잖아요. 연봉도 높아졌을까요?
약간 들쭉날쭉해서.
그럼 이전 직장 연봉 어느 정도까지 받고 창업을 했다?
현대차 그룹에 있었거든요. 한 십오 년 정도. 그래서 일억 정도.
본인 사업을 한다는 게 애정도 있다 보니 야근이 많을 것 같아요.
야근이라기보다는 시간이 따로 없는 거죠. 그냥 하루 종일 뭐 그 생각하고 주말 뭐 이런 거 따로 없고.
사업이죠. 일식집 종사. 업무 경력은 이십구 년 차.
저희가 연봉을 좀 여쭙고 있어요.
상황에 따라 항상 변동계가 있기 때문에 그, 그렇죠.
사오백 정도라고 생각합니다.
그 정도보다 좀 뭐 더 되겠죠.
직원들을 많이 뽑아 보셨을 것 같아요. 사장님이 보셨을 때 이 정도 기준점이면 사회초년생들 충분히 주는 것 같다. 어느 정도일까요?
대학교 졸업하고 직장생활 한다 했을 적에 다 다르겠지만 삼천 원 돼야 그래도 그 친구들도 사람들도 만나고 투자도 할 수 있고 결혼에 대한 그러한 적도 있고 하니까.
변호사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 사무원입니다.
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삼 년 정도 됐어요.
연봉이 어떻게 되시죠?
월급 한 이백만 원 정도요.
지금 하시는 일에 만족하시나요?
네, 괜찮아요.
변호사입니다.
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십사 년, 오 년?
작년 기준으로 연봉이 어느 정도 될까요?
일억 이, 삼천?
지금 연봉에 만족하시나요?
만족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
은행이에요. 삼 년 차예요.
연봉 어느 정도 받을까요?
세전 영끌 칠천만 원.
음, 나이대 대비해서 진짜 상위권 연봉을 받고 계세요.
네.
학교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사연이 있는데 최종 학력은 대졸인데 저 야간대 졸업했어요.
은행 업무 야근이 또 많다는 의견이 있어요. 요즘도 그런가요?
마감 업무 할 거는 많긴 한데 피씨 오프가 딱 돼서 연장하려면 승인 받아야 되거든요. 그게 사실상 조금 힘들어서 최대한 그 업무 시간에.
혹시 이십 대 중반 후반 정도?
이십 대 후반이에요.
삼십 대가 되면 이제 결혼 적령기잖아요. 결혼을 하기에 앞서서 이 정도 돈은 모아야겠다. 어느 정도 기준점이 있을까요?
일억 이상은 모아야 되지 않을까?
일억 이상 나도 좀 괜찮은 것 같다.
네. 네네네.
법률사무소에서 이제 사무장 하고 있어요.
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칠 년 정도.
지금 연봉이 어느 정도예요?
기본급은 오천 정도?
수당을 다 붙이면 작년 기준으로 어느 정도 받으셨죠?
육천 정도?
사무장이라는 직업에 대한 정보가 잘 없어서 그런데 장점 하나 단점 하나 꼽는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장점은 정년이 없다. 단점은 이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삼 년 차 신입 이딴 게 왜 뜨는 거야 진짜?
진짜 에이아이 매칭 캐치!
오 년 이상 이렇게 일을 하셨는데 지금까지 어느 정도 모으셨을까요?
저는 이제 미혼이거든요. 그래서 일억은 모았던 것 같아요.
그럼 초봉은 어느 정도 되셨어요?
삼천 정도 시작했던 것 같아요.
투자 자문, 공모주 투자하고 사 개월 됐어요.
연봉이 어느 정도 될까요?
삼천만 원.
희망 초봉이 원래 어느 정도였어요?
증권사 가고 싶어서 사천.
이십 대 중반 정도이신 삼십 대까지 돈을 이 정도 모으고 싶다.
네, 스물여섯.
어느 정도일까요?
일억 목표로 생각하고
일억 목표로.
법무법인 직원.
사무 쪽으로 일하시는 거예요?
예, 예.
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삼 년 정도.
연봉이 어느 정도 되세요?
오천 정도.
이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?
투자 사업이었죠.
직업을 바꾸신 이유가 있을까요?
지인들이 법조인들인데 도움을 요청해가지고.
지금까지 자산을 어느 정도 모으셨을까요?
저는 부침이 심한데요. 많을 때는 한 백억도 있었고 지금도 꽤 있죠.
어떻게 하면 백억을 버실 수 있어요?
투자를 잘하면 벌 수 있어요.
저도 할 수 있을까요?
위험합니다. 투자 비중이 커지고 하다 보면은 본업에 충실할 수가 없습니다. 제 동생들한테는 그걸 권하지 않죠.
그 정도 자산을 가지고 계시면 그냥 평생 저는 놀 것 같거든요.
예. 아, 그래도 일을 하는 게 좋아요. 이 나이에도 저를 필요로 해서 찾아준 사람들이 있고 이게 감사할 따름이죠. 이게 이제 돈을 많이 번다는 것은 운도 엄청 따르는 거고요. 살아보니까 사람을 잘 만나야 됩니다. 누구를 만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
저도 오늘 선생님 만났으니까 저도 돈을 좀 잘 벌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어, 선생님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